희망이야기 정정관 목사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박모세의 기적입니다. 에스비에스의 스타킹에 출연한 스물두 살의 박모세 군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어머니 조영애 집사님은 임신을 했는데 태아의 머리 후두뼈가 형성되지 않아 뇌가 흘러나오는 뇌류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학적으로 일 퍼센트도 살 수 없다는 태아였지만 포기하라는 의사의 권유도 불구하고 엄마는 오직 신앙으로 열 달을 채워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대뇌 칠십 퍼센트, 소뇌 구십 퍼센트를 절단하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어차피 죽을 아이니까 아예 보지 말라고 하였지만 엄마와 할머니는 울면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기는 겨우 숨만 쉴 뿐 아무 기능도 할 수 없었습니다. 볼 수도 들을 수도 느낄 수도 없어 병원마저 한 달 만에 포기를 했습니다. 집으로 데려온 후 엄마와 할머니는 작은 우유 양이지만 먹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여러 병원에서 네 차례 수술을 받게 하여 생명을 유지했습니다. 또 두 발이 비틀어져서 두 차례 교정수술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찬송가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다섯 살 때 반응을 일으켰는데 놀랍게도 찬송가를 기억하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문이 트이면서 기억들을 줄줄이 쏟아내기 시작하였고 주기도문도 거뜬히 외우는 것이었습니다. 기적을 체험한 엄마는 일반 노래도 밤낮없이 들려주었습니다. 모세는 경기도 광주의 삼육재활학교에서 정기교육을 받으면서 뜻밖의 재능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 한국 여자 프로농구 개막식에 애국가를 불렀고 이천십이 년 시월엔 알아이 세계대회 주제곡을 불렀으며 반기문 유엔 총장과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취임 타종 행사 그리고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에 출연을 했습니다. 미국의 열두 개 주에서 두 달 동안 찬양 간증 집회도 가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개막식에서 애국가를 불렀는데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최근에 더욱 놀라운 사실은 엠알아이 결과 뇌가 자라나서 빈 공간을 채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에게 뇌가 자랄 수 있느냐라고 묻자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일이다라고 답변하더랍니다.
에스비에스 스타킹에 출연한 모세는 지적, 지체, 시작, 시각, 중복장애 등 극복하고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암기력이 뛰어나서 노래를 듣고 가사 음정 박자를 완전 터득해 부르며 맑고 성량이 풍부한 천상의 목소리를 이제 가졌습니다. 외우기조차 힘든 이태리곡 프레기에라를 열창, 찬송, 성악, 가요, 트로트 등 수백 곡들을 암기해 부름으로 이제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휴대전화 키패드 소리만 듣고도 숫자나 단어를 알아맞히는 절대 음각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모세는, 모세는 You Raise Me Up 등 몇 곡의 노래를 정확히 불러서 심금을 울렸고, 노래에 대한 소감을 묻자 노래는 나의 삶의 희망이자 꿈이자 에너지다라고 확신있게 말함으로 주위를 숙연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 세상은 불가사의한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성과 상식과 과학으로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는 현상들을 경험할 때 우리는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허락하시면 이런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그냥 상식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약속을 믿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야기, 성경 이야기들은 인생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기적들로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은 히브리인들은 이집트의 노예였는데 너무 번성하다 보니까는 파라오 왕이 위기를 느끼고 남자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게 했습니다. 이때 히브리인 한 가정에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어머니 요게벳은 차마 죽이지 못하고 석 달 동안 숨겨 기르다가 더 이상 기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대 상자에 담아서 공주가 목욕하러 나올 때 뛰어보냈고, 공주는 히브리인 줄 알고 불쌍히 여겨 아들을 삼게 되는데 그가 바로 그 유명한 모세입니다. 모세의 뜻은 물에서 건짐으로 후에 동족을 구해, 구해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되었고, 모세오경 곧 성경 첫 권인 창세기를 비롯해서 다섯 권을 성령에 감동되어 기록한 분이 바로 모세입니다. 박모세 역시 죽을 운명에서 건짐받았고 기적을 지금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으로 고난 중에 지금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기적을 체험하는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원하며 부산에서 드립니다.